천구백이십 년대 이제 사건이 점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건 천구백이십 년대 내한 얘기고요. 방금 전에 생각해 보시면 천구백십 년대예요. 기억해 주세요. 차이점. 자, 처음에는 무관만 허락했어요. 근데 이제는 무, 문관에 허락됐어요. 그럼 뭐야? 안 해! 보통 경찰 대조. 처음에는 헌병 경찰 제도였죠. 그리고 태양령 이거 없었어요. 그럼 뭐야? 경찰 수가 많아지는데! 그리고 치안유지법 비교해 주기 바랍니다. 조선의 태양력 비교해 주세요. 근데 어차피 시험 문제에서 이거 치안유지법이 나오, 그냥 이것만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천구백십 년대는 제보가 칼이 있었잖아요. 이제 이런 걸 없앴어요. 자, 이제부터는요, 언론의 출판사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조선일보, 조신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 조선일보예요. 동아일보. 근데 뭐예요? 이럴 거면 왜 신문 냅니까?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참정권, 자치권 이런 거 주장해야 한다. 그건 뭐야? 이건 그냥 친일파 주장하는 거예요. 친일파들. 봐봐, 여기 친일파 육성 목표를 위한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런 거 했던 거예요. 이거 이제 우린 보통 학교였잖아. 이제 이제는 고등할 수 있다. 이제 대학 설립 이거 밀립대학교 이제 운영해도 돼. 근데 못해요. 근데 못해요. 안 해줘. 그리고 자, 선미증식계. 이때는 우리 쌀이 부족했어요, 일본이. 그래서 하필 우리는 쌀이 많잖아요. 그래서 안 됐다. 우리 걔는 걔는 쌀을 빼앗아야겠다. 그래서 밭에서 노노를 하고 이제 가, 우리 조금 필요할게. 그냥 빼앗아서 그냥 너네 가져갈 거야. 그래서 쌀이 부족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본? 아, 너네 쌀 없어? 그럼 만두에서 먹어. 이걸 먹는 거예요. 이때는 영양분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했죠. 그래서 이 지수쌀이 증산비호로 정가를 하고 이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또 몰락한 거예요. 이제 소장농보다 더 떨어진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이때 해사령이 폐지되었다. 이제 허가제 신문제를 했고 관세가 폐지되었다. 이 차이를 알려주세요. 자, 그 다음 어우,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제 천구백십 년대 국내 민족운동 무단통치. 자, 국내에서는요, 대한독립의군부, 방, 대한광복회 있는데 이 차이점 주세요. 주도 임무는 임명자, 왕정복고, 그러니까 음, 영국의 그 왕 있잖아요. 그, 그 왕정으로 하자. 그래서 국권 반환 요구 운동을 했지만 실패를 했다. 광복회, 여기 공화, 공화정이요. 지금은 왕이 없는 지금 우리 시대에 방상진이 있어요. 여기서 한번 시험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보편주의가 나오면 여기고요. 음, 공화주의가 나오면 이걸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그냥 친일파 처단 모욕을 했다. 근데 여기서 비밀 결사하기 힘드니까 어떻게 했어요? 군외에서 했어. 여기 서간도, 여기 북간도, 여기 있으니까 보시고요. 독립운동가는 이해는 이상룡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경학사, 한족회 있죠. 여기 사실 신민회가 개최한 곳도 있긴 해요. 그래서 신흥 감수소 이런 게 있었다. 근데 아세요? 자, 북간도, 북간도는 이상설, 김약연, 김좌진, 김설이 있어요. 여기는 관민회고요. 교육기관은 여기 김, 김약연이 명동학교를 세웠고, 그 다음에 이상설이 서전서, 이거 서전 서숙이에요. <laughs> 어, 나 글씨체 왜 이러냐. 그리고 복로군정서. 대표적인 북간도에는 대종교, 그러니까 중관당 있다는 걸 아시고요. 자, 연해주 러시아예요. 이제 최재형, 홍범도, 이거, 이거 길 아니에요. 진짜 이름이에요. 이상설. 아, 그리고 한 가지 기억하실 거, 이상설은요, 그 우리나라가 을사늑약 때문에 외교권이 빼앗겼잖아요. 그때 헤이그 특사 파견했던 사람 대표적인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기억해주세요. 그냥. 자, 건업회, 건업신문. 그래서 대한광복군 정부. 자, 정부 정토령 아니다. 그냥 그냥 이때 여기서 대통령이랑 국무총리 있어요. 그냥 여기서 이상설이 되었고, 그리고 국무총리가 이동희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고요. 상하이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기 신규식, 김규식 이거 외울 때 힘드, 힘드시잖아요. 신, 신이 한 두 명, 규식이 두 명 있어요. 아, 이거 김을 외우시고 유, 여, 운동을 외우세요. 그리고 독립운동, 동제사, 신한청년단. 그래서 대동 단결 선언해서 강, 강화제 임시정부 수립. 미주, 안창호, 박용만. 박용만이 대조선 국민군단을 만들었고요. 안창호가 대한인 국민회를 만들었습니다. 이 정도 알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또 있나? 빨리 할게요. 자, 삼일운동, 삼일운동 어떻게 했어요? 레닌이 이제 약소국을 들어주겠다. 그래서 시장 청년당에서 여기 상하이, 여기서 여효영이 독립선언서하고 김규식이 파리 강화에서 독립을 원했어요. 하필 여기 이팔 독립선언, 이팔 독립선언에는요, 우리 유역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잠깐만요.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고종이 죽었어요. 이런 의심이 있었습니다.
예림아, 이거 내가 산 피리사탕인데 한번 들어볼래?
시끄러운 거! 아니 지금 이거 해야 돼. 잠깐만. 아야 제발 그만해.
아니, 됐다. 갈게.
종교에 또 여기 민주대표 삼십삼 인 이렇게 독립선언했고 퇴학을 했어요. 근데 학생들 이거 몰랐어요. 그래서 탑골공원에서 했어요. 근데 이게 전국으로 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상 여기 이거 보시고, 그래서 문화, 무단에서 문화 통치가 되었다. 그리고 상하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되었다. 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여기 삼일운동 네 가지고. 아, 나 미치겠네. 자, 아무튼 여기 이거, 이거 합쳤어요. 이거 합쳤어요. 합쳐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의정원, 국무원 이거, 이거 아시고요. 영통제, 그 비밀행정부, 교통부, 통신사, 외교관, 국무원 이거 아시고요. 아시면 됩니다. 이거 그러다가 이승만이 우리나라는 독립을 스스로 거 원하잖아요. 근데 얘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게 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 국민대표 회의가 일어나서 그래서 이거 이거 하고 덕분에 창조파, 개조파, 여기 신채호, 여기는 안창호. 그래서 이러다가 결국에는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박은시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